네. 저기 그 계속 이제 저가 자리를 뜨지 않고 어 그 의원님들이 질문하고 또 그 어, 피감기관에서 답변하는 것을 열심히 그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느끼는 것은 굉장하게 제가 이렇게 질문을 하고 지적을 한다라는 게 굉장히 그 무력하다라는 생각을 그 합니다. 어, 정말 뭐 모른다 하고 계속 끝까지 뭐 그 뭐 답변을 제대로 안 하고 뭐 피해 나가면 이걸 정말 우리가 그 뭐 때문에 이렇게 그 저희가 스터디를 하고 또 이렇게 그 질문을 던지고 그러는 것일까? 아, 그런 생각이 좀 저는 초선이라 참 그런 그 무력감과 한계를 느낍니다. 참, 네. 그럼에도 이제 뭐 그 해야 되겠죠. 그런데 예, 오늘 그 자료 중에 저는 그 업무 보고 자료를 사실은 유심히 좀 읽어봤어요. 뭐 저희가 그 자료를 요청해서 받기도 하지만 업무 보고서 자료 그 자체에도 굉장히 그 불성실하다라는 생각을 그 갖는데요. 오늘 그 주신 자료, 원자력 안전위원회 자료 그 페이지 몇 페이지인가요? 구 쪽을 보게 되면 어, 네 개 그 주요 항만에 대해서 방사선 감시기를 우선 설치하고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보고를 하실 때도 굉장히 자랑스럽게 네 개 항만에 대해서 열 대의 감시기를 우선 설치했다. 지난 팔월에 설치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후쿠시마 그 원전 사태 이후로 사실은 항만과 공항에 이 방사성 그 감시기를 설치 운영한 적이 있지요. 설치 운영한 적이 없습니까?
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하고 그거는 좀 다른 것이 이건 생활 생방법에 의해서 외, 네, 외국에서 들어오는
네. 아, 생활방사선법에 의해서. 그러면은 기기도 다르고 뭐 측정하는 내용도 다릅니까?
아, 뭐 내용에 결국 방사선 물질을 측정하는 것은 같다고 봐야 되겠죠.
예, 방사성 측정하는 건 같군요. 그런데 지금 공항에 그 당시 네 곳에 설치되었던 것으로 압니다만 한일 노선 있는 곳에 설치가 되었었죠. 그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어디가 있어요?
네? 어디가 있는지 모르십니까? 인천국제공항, 김포국제공항, 또 김해국제공항, 제주국제공항 네 곳에 설치가 되었었죠.
예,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때 그 후쿠시마 사고 당시에 공항에 했던 거는 출입하는 그 이, 저 사람에 대한 그 감식이라 소형이고 그거는 저희들이 지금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있고 지금 공항만에 설치되는 거는 화물에 대해서 검사를 하는 거기 때문에 뭐 기능이야 비슷 같, 같습니다만은 그 사이즈라든지 모든 그 기기 자체는 좀 다른 기기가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까? 예. 예, 다른 기기입니까?
네.
이제 내용은 같은데, 방사선 노출을.
예, 그리고 이제 아까 그 공항만에 한다고 그랬지만 항만에만 먼저 설치가 된 거는 그 예산 때문에 이제 한꺼번에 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물, 물동량, 물동량 기준으로 예, 많은데 먼저 한 겁니다.
네, 그렇습니까? 아직 제가 거기까지 묻지 않았습니다. 네, 제가 아직 거기까지 그 묻지 않았어요.
아, 예, 죄송합니다.
예, 그런데 이때 항, 공항에 설치했던 게 삼월 십칠일자 설치가 됐고 유월 칠일까지 운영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불과 그 두 달 이십 일 동안 그 운영이 된 바 있죠. 그리고 철수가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때 또 항만에도 세 곳이 설치가 됐었어요. 부산 항만하고 어, 뭐 저기 동해, 광양 그렇게 세 곳이 설치가 됐는데 또 세 곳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 세 곳도 전부 다 여객을 상대로 해서 설치가 됐었고요.
네,
유월 칠일까지 이제 설치 운영을 했는데, 어, 더 이상 그 검측되는 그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 그 다음에 또 후쿠시마 현지의 어떤 사고도 좀 진정 상황이었기 때문에 계속하는 의미가 없겠다.
네, 네.
그래서 일단 철수를 시켰습니다.
그러면 저 제가 좀 궁금한 것은 화물에 대해서는 그렇게 방사성 자체를 저희가 그 감시를 하고 해야 되는데 그보다 더 중요한 사람에 대해서는 안 해도 되는 거네요?
사람은 그 당시에 이제 그 일본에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일본 국내에 여기저기가 오염이 됐었기 때문에 사람 몸에 이제 오염이 돼서 오는 걸 본 거고요.
네, 예.
이번에 공항만에 화물에 대해서 설치한 거는 생방, 사고 때문에 한 게 아니고 생방법에 의해서
화물에 대해서 그러면 여기에 지금 지금 구쪽에 나와 있는 공항과 항만에 대해서 단계적으로 확대해 나가겠다라고 하는 것은 이 공항에 대해서도 사람이 아니라 화물에 대해서겠네요.
화물임, 예, 화물입니다. 예.
예, 좋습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정말 설치를 하셨으면 제대로 운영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그대로 화물에 대해서는 하겠다.
예.
사람에 대해서는 이제 후쿠시마 진정이 됐으니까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하신 걸 제가 기억해 두겠습니다. 그래서 책으로 물 두었다가도 금방 두 달 만에 석 달 만에 기기 사실은 폐지했어요. 귀찮으니까. 그런데 이거 다시 항만에 설치한다라고 하시는 거 참 그 이야기가 어렵고요. 저 일, 이 분만 시간 더 주시겠습니까? 어렵습니까? 예. 또 제가 그 원안위에 대해서 참 그, 어, 불만이 굉장히 그 <laughs> 많습니다. 그런데 그 한수원 한번 물어보죠. 한수원의 방사성 비상계획서에 따르면 방사성 비상은 몇 분 내에 발령합니까? 몇 분 내에 발령하십니까?
네, 잠깐만 확인하겠습니다.
한, 한, 한수원.
아니, 그 비상 발령 시간 정도는 뭐 저기 한수원장님 머릿속에 항상 들어있는 거 아닌가요? 십오 분입니다.
수분 이내입니다.
방사성, 제가 받은 자료에 의하면 한수원의 방사성 비상계획서에서는 방사성 비상은 십오 분 이내에 발령하도록 되어 있고 유관기관에도 십오 분 이내에 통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틀렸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런데 왜 딴 말씀하십니까? 그런데 방사성 비상이 일곱 단계로, 일곱 개로 구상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십오 분이란 시간이 과연 적절한 겁니까? 보통 어떤 절차를 거쳐서 하면 유관기관에 어떤 식으로 통보가 됩니까?
어떤 식으로 통보가 되십니까?
어, 우선 지금 바로 어, 원자력 발전소 인근에는 어, 이 문자 정보가 나가고 바로 유선으로도 나가고 이 킬로미터 이내는 저희들이 유선 방송을 합니다.
네.
마이크로 가지고 유선 방송을 하고 이 킬로미터 바깥에는 이 케이비에스하고 방송국에다가 자막이 나갑니다.
예. 예, 좋습니다.
네.
예, 고리 일 발전소의 경우에 그 당시 사건이 났을 때 발전팀장은 이것의 사실을 보고를 했어요. 그런데 발전소장은 이를 무시했었습니다. 그래서 교류 전에는 완전 상실이라는 비상발령을 수행하지 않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건이 앞으로 또다시 발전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시간이 없어서 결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사람에 의한 통보 방식 바꾸십시오. 시스템에 의해서 자동으로 발령이 될 수 있도록 시스템 통보로 바꾸시는 게 어떨까 제가 그 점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네, 참고, 참고하겠습니다.
예, 왜냐하면 일본 후쿠시마의 경우에도 지진으로 인해서 유무선 통신망이라든가 방송망이 두절될 상황이 우리가 가정할 수 있습니다. 그건 언제든지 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무선으로 하거나 방송으로 알리는 것은 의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 단계에 이르게 되면 자동으로 시스템에 의해서 통보가 갈 수 있도록 그러한 시스템을 검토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 부탁이 맞아, 네, 저기 받아들여질는지는 뭐 모르겠습니다.
저 위원,
지금 현재 그런, 그런 장비가 지금 구축되고 있습니다.
의원들이 아무 힘이 없어서요. 예.
네.
저 위원장님 아까 저 박혜자 의원님 질문하신 건 답변을 좀 드렸으면
네.
예.
좋겠습니다.
예, 답변하세요.
그 작년 삼월부터 그 칠월, 유월 칠일까지 그 공항만에 그 감, 저 승객을 대상으로 한 감시기를 설치해서 운영한 거는 그 당시에 일본에서 들어오시는 승객분들이 불안하다 그래가지고 민원이 굉장히 많았고요.
네.
저희가 외교부하고 국토해양부에서 요청을 엄청 받았습니다. 그래서 없는 인력, 없는 장비에 그때 이제 저 그, 그 기간 운영을 했고요. 그 기간 동안에 검사자 수가 삼십삼만 명을 했는데 삼월 십칠일에 한 명, 삼월 십팔일에 한 명, 특이자 두 명을 발견했습니다. 그 이후에 몇 달 동안 계속 특이자가 안 나오기 때문에 상황을 종료한 거지 귀찮아서 한 게 아니고요. 이거하고 현재 생방법에 따라서 공항만에 설치하고 있는 거는 전혀 다른 것을 좀 다른 것임을 좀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더 스터디를 해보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우리 존경하는, 존경하는 박홍근 의원님 질의해 주세요.